더 가자. 여기 사는 사람 진짜 잘 사는 사람인 것 같다.
엄청난데. 일반 집일까?
자동차가 저기 서 있잖아. 주차가 저기 돼 있잖아. 저런 데는 개인 집이겠지. 저런 데는. 무슨 백그라운드로 가짜로 만든 집은 아닐 거 아니야.
텐트까지 쳐.
여기는 거의, 거의 그냥 우리나라 삼청동 같은 데지. 삼청동. 그치, 삼청동, 평창동 그런 느낌이다.
너무 좋은데, 거의.
아버지 왜 이렇게 늦게 와?
할아버지 여기 있다. 여기는 뭐고 텐자봐. 아니, 위에 뭐.
좀 가보자.
더 들어가요?